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6년 새해를 맞이하고 오늘이 벌써 이틀째예요. 그리고 오늘은 또 금요일이고 주말입니다. 영상 한 커트 올려보겠습니다. 잘 보시고 또 예쁜 꽃 또 연초에 한번 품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아이브이 솔베이그입니다. 솔베이그 요런 아이 꽃이 이렇게 쭉 올라와서 요렇게 피어 있는 아이가 아이브이 솔베이그인데요. 굉장히 좀 예쁜 아이죠. 요 아이는 한 포트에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꽃대 올라온 아이들로 요렇게 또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요 아이도 솔베이그입니다. 요 아이가 훨씬 삽수가 예쁘고 요렇게 예쁜 아이, 요 아이도 2만원 되겠습니다. 꽃핀 아이 달라고 하면 꽃핀 아이고, 아니면 요 삽수 좋은 아이, 요 아이로 가격은 2만원 되겠습니다. 대가 싱싱하고 아주 든든하죠. 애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또 보면은 좀 예쁜 아이인데요. 어떤 아이가 있더라? 아 맞다. UV 보니타. 얘는 가격대가 좀 비싼 아이라서 여러분들 꽃을 또 볼 줄 아시는 분들 또 비싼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UV 보니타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고 꽃이 얼마나 예쁜가를 한번 검색해보고 분양을 받으면 될 듯 해요. 이 아이는 6만원 되겠습니다. UV 보니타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버마의 여왕 2만원 되겠습니다. 버마의 여왕은 2만원, 삽수도 굉장히 좋은 아이죠. 버마의 여왕 2만원. 이렇게 쌍둥이 별자리, 쌍둥이 별자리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꽃대는 올라와 있습니다. 쌍둥이 별자리 이렇게 아주 핑크가 아니고 보라고 빨간색으로 노타 둔두버그는 2만원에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경주진이 필요하시면 왕 사이즈입니다. 문자 주시고요. 또 요렇게 나라 하모니 또 빨갛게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15,000원 되겠습니다. 나라 하모니는 15,000원. 아주 예쁜 아이죠. 이리올 마녀 사파이어. 이리올 마녀 사파이어는 요렇게 삽수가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 3만원. 아주 예쁜 아이고 입장도 굉장히 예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오늘 몇 개만. 얘는 백조의 호수. 백조의 호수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왕대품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런 아이 백조의 호수 25,000원에 깔끔하고 예쁜 아이 백조의 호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나에 20,000원 되겠습니다. 다나에는 20,000원. 요런 아이. 잎이 너울너울한 거는 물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 <laughs> 아주 웃겨. 얘는 짱짱하고 예쁜 아이 백조의 호수 25,000원이라고 했죠. 이사도라 덩컨은 30,000원 되겠습니다. 30,000원. 제가 어저께 35,000원이라 했나 모르겠네요. 이사도라 덩컨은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 이런 아이 30,000원. 고딕 간포트 있습니다. 고딕 필요하시면 이 아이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이입니다. 고딕. 요렇게 꽃대가 예쁘게. 고딕 사이즈도 완전 좋죠. 이렇게. 제우스의 꽃이 하나 나왔네요. 이 아이는 30,000원 되겠습니다. 제우스의 꽃은 30,000원. 제우스의 꽃을 많이 찾고 또 큰 대품은 100,000원씩도 하죠. 이 아이는 30,000원 되겠습니다. 제우스의 꽃 30,000원. 꽃대는 올라와 있습니다. 조금 약한 경우가 있는데 이 아이 제우스의 꽃은 30,000원, 30,000원. 꽃대 올라오는 걸로 해서 분양을 해보겠습니다. 요 아이 아이굴은 25,000원 되겠습니다. 25,000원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예쁜 아이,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겨울이라서 조금 꽃이 늦게 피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기다리면 다 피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이 아이도 이제 이 아이 꽃대가 물어서 한 지가 벌써 두 달째인데요. 이제 요렇게 미올 세르세라팜. 요 아이가 꽃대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마다 꽃을 물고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미올 세르세라팜. 요 아이는 지금 꽃대가 5개, 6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정도 물고 있는데요. 한 8개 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층층이 요렇게 한 아이. 요 아이는 30,000원 되겠습니다. 미올 세르세라팜. 택배비는 별도로 5,000원입니다. 여러분. 택배비는 별도로 5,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예쁜 아이는 아스트리드 스웨덴 제라입니다. 15,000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스웨덴 제라늄 아스트리드 15,000원 되겠습니다. 아스트리드 아이 15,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유지카자츠카. 유지카자츠카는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오늘 특가로 4만원에 한번 분양해 보겠습니다. 카자츠카 특가로 4만원. 삽수가 너무 짱짱하고 좋은데요. 이 아이 4만원의 특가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다나에 보시고 이 아이는 다나에가 너무 삽수가 좋네요. 이 아이는 25,000원 되겠습니다. 25,000원. 요렇게 큰 아이입니다. 25,000원. 요 아이는 누구지? 타마지판. 타마지판 2만원 되겠습니다. 타마지판 2만원. 그리고 솔베이그, 아이브이 솔베이그가 여기도 너무 삽수가 좋은 게 있네요. 꽃대도 올라오고. 요 아이도 이왕이면 요 아이 2만원이면 너무너무 괜찮은 아이인데, 솔베이그 이런 아이는 지금 3만원씩 넘게 나가는 아이인데요. 꼭 한번 품어보시면 되겠습니다. 2만원입니다. 더 두 포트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2만원에 못 드립니다. 그리고 유미누에선 패스 파리지앵이 있습니다. 파리지앵 특가로 15,000원에 한 포트. 파리지앵 특가입니다. 15,000원. 이런 아이. 진주 웨딩이 한 포트 있는데요. 꽃대는 안 올라와 있고. 뷰티풀 에스, 엠마누엘이네. 얘는 누가 예약해 놓은 아이고. 이 아이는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이죠. 완전히 대가 튼튼하고 꽃대가 또 얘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삽수도 너무 좋고 25,000원 되겠습니다. 여름의 숨결은 25,000원. 타마지판 2만원 한 포트. 예쁘네요. 타마지판. 25.20이 이제 한 포트가 남아있어요. 25.20. 제가 2만원씩의 특가로 나갔는데요. 요거까지 마지막으로 2만원의 특가 한 포트. 이제는 이제 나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미올 세르세라팜도 2만원에 한 포트. 요 아이는 2만원. 요 아이도 이제 한 포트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다나에입니다. 다나에도 요 아이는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사이즈 큰 거는 25,000원이고 요는 2만원. 요렇게 예쁜 아이 2만원입니다. 안차차는 꽃대가 안 올라왔어. 그 다음에 이제 K제라늄이 되겠는데요. 몇 개 꽃이 안 피어 있어서 순이는 2만원에 한 포트. 순이 2만원. 순이 2만원 되겠습니다. 순이 2만원. 그 다음에 카라멜 레드 15,000원. 카라멜 레드 15,000원. 요 아이는 이드로제도 15,000원 되겠습니다. 15,000원. 요런 아이. 이드로제 꽃 예쁘죠? 이드로제 15,000원. 예, 꽃이 살포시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는 다이아 그리움이에요. 다이아 그리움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 아이도 15,000원 되겠습니다. 다이아 그리움 15,000원. 아주 좋은데요. 사이즈가 15,000원. 그 다음에 스텔라 제라늄 너플레 10,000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백서트 파이너리도 10,000원 되겠습니다. 꽃대가 올라오고 있나요? <laughs> 이렇게. 그리고 너랑 나랑 AY 너랑 나랑 한 포트 있네요. 10,000원 되겠습니다. 10,000원. 이렇게. 9,000원짜리 특가 하겠습니다. 9,000원짜리 특가. 더 아리랑이 한 포트 있네요. 더 아리랑 9,000원. 요런 아이 9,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스 로즈도 9,000원. 미스 로즈 꽃은 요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미스 로즈 9,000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 미스 로즈 9,000원. 그리고 블루밍 러브 블러썸 9,000원 되겠습니다. 블루밍 러브 블러썸 9,000원. 이렇게. 그리고 안나 카레리나는 얘도 그냥 제가 9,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꽃대는 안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미필드 로즈 9,000원 되겠습니다. 미필드 로즈 9,000원. 요 아이는 송나예 9,000원 되겠습니다. 송나예도 9,000원. 꽃대는 올라와 있습니다.
정사랑의 인사 9,000원 되겠습니다. 정사랑의 인사 9,000원. 요런 아이 9,000원. 칸탁 퍼펙션 리갈 제라늄 9,000원. 9,000원. 엘라닉스 알렉시스 9,000원 되겠습니다. 엘라닉스 알렉시스 9,000원. 이런 아이 9,000원. 미스 로즈는 여기 한 포트 더 있네요. 9,000원짜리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오덴시 트루시도 9,000원. 이렇게 예쁜 아이 오덴시 트루시 9,000원 되겠습니다. 9,000원. 9,000원이면 괜찮은 아이들이죠. 아주 삽수가 너무 이쁜데요. 붕어 힘의 홍주라고도 하고 카프 힘의 홍주라고도 합니다. 아주 꽃이 예쁜 아이죠. 카프 붕어 힘의 홍조 요런 아이 9,000원. 9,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카프 도담 이렇게 도넛 안내가 한 포트 있네요. 이 아이도 9,000원, 9,000원, 9,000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 아이들은 조금 어린 아이들이에요. 10호분, 9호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조울티나가 한 포트 있습니다. 조울티나 요 아이도 9,000원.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키워보실 것 같으면 이런 아이를 구매하셔도 됩니다. 엘라닉스 알렉식스는 한 포트 더 있어요. 꽃대가 올라온 아이 요렇게 이런 아이. 꽃 인심이 좋은 아이죠, 얘들은. 오늘은 또 날씨가 추운 관계로 제가 이 아이도 예쁜 아이예요. 마담 터보, 마담 터보도 꽃이 굉장히 좀 특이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 마담 터보도 한번 키워보시면 예쁠 듯 해요. 마담 터보도 9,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마담 터보는 삽목해 놓은 게 없어요. 이거 6월 달에 삽목을 했는데 이제 요렇게 짱짱하게 컸어요. 작년 6월에 한 살 넘은 <laughs> 아이들이죠. 자, 오늘은 요렇게 하고 여러분 2026년도에는 하늘이 주는 복과 땅에 주는 복을 우리 꽃님들이 다 받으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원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